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줜입니다. 예전에 이런 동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죠? 어떤 장비를 쓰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좋은 질문이야, 브라더.
제가 쓰고 있는 장비를 소개시켜주는 에피소드입니다. 그런데 이런 에피소드가 나간 이후에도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어떤 장비를 쓰고 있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이 동영상에 없는 그런 장비들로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줜의 장비를 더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모니터입니다. 모니터는 마이크로보드사의 비 사백 유에이치디를 쓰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특이하게 오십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사십 인치 대형 패널에 포케이 해상도까지 갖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들어 샀는데요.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은 시야에 따라서 약간 색이 달라 보인다는 겁니다. 아마 이 저렴한 가격은 색 재현력을 포기하면서 나온 가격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색 이런 거 필요 없이 고해상도의 넓은 화면 크기의 모니터를 필요로 하신 분들께는 이 제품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저처럼 특히 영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색에 더욱 민감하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조금 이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좀 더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아, 또 이 제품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모니터를 에이치디엠아이로 연결했을 때 최대 삼십 헤르츠밖에 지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어떻게 쓰고 있냐고요? 그렇죠. 삼십 헤르츠로는 웬만한 모니터를 쓰기 어려울 겁니다. 되게 끊기는 느낌이 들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디스플레이 포트를 사용하면 이 제품을 육십 헤르츠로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마이크를 질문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일단 이 카메라 위에 달려있는 저 마이크는 중국 브랜드인 텍스타사의 에스지씨 오구팔입니다. 왜 제가 이 제품을 샀냐면 이게 약 오만 원 정도 하는데요. 다른 비디오 마이크 제조사의 마이크는 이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이 오만 원짜리 마이크와 성능이 되게 비슷해요. 물론 이게 좀 더 우월한 건 아니지만 되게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륙의 실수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아직 가난하니까요.
어서 와, 포르쉐는 처음이지.
그리고 또 다른 마이크도 있는데요. 바로 UFO Mic Black Edition입니다. 이 마이크는 제가 화면 내용을 녹화하면서 튜토리얼을 진행할 때 그럴 때 쓰는 컨덴서 마이크입니다. 컨덴서 마이크가 뭐냐고요? 컨덴서 마이크란 보통 스튜디오 같은 데서 고음질의 목소리를 녹음할 때 뭐 노래라든지 어쿠스틱 악기 등을 녹음할 때 쓰는 그런 마이크입니다. 이 유에프오 마이크도 컨덴서 마이크 중에 가장 저렴한 편인데요. 약 십오만 원 정도로 합니다. 그래도 제가 쓰기에 막 성능이 뒤떨어지지도 않았고 컴퓨터에 연결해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단순해서 쓰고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되면 더 좋은 것들을 많이 사야겠죠? 그 다음은 조명입니다. 제가 쓰는 조명은 다 엘이디 조명인데요. 일단 여기 있는 하나랑 여기 있는 더 작은 거 둘, 이 두 개뿐입니다. 일단 여기 있는 이 메인 엘이디는 유쾌한 생각에서 산 LED 라이트 삼일이디에스입니다. 가격은 한 이십만 원 중반대 정도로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이 엘이디 조명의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광량을 조절하는 것은 물론 빛의 색온도까지 조절할 수 있으니까 있을 건 되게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엘이디로는 바로 얘가 있는데요. 저것도 유쾌한 생각에서 구매한 엘이디 라이트 와이엔 백육십삼입니다. 저거는 빛의 양 조절하는 기능은 있지만 색온도 조절은 없는 그런 엘이디입니다. 약 십이만 원 정도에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 엘이디 두 개 다 똑같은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저 엘이디가 더 조그만데도 불구하고 배터리를 더 많이 잡아먹습니다. 이 엘이디가 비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엘이디가 더 배터리가 효율적으로 오래 동작합니다. 게다가 이 엘이디는 소음도 나요. 약간 잉 하는 고주파의 소리가 납니다. 무튼 비싼 게 좋은 거죠. 저는 돈이 더 있었다면 이 엘이디를 두 개 샀을 겁니다. 게다가 이거는 배터리를 두 개 쓸 수 있고 얘는 하나 쓸 수 있는데 총 배터리 세 개가 있죠? 하나당 사만 원입니다. 제가 돈을 좀 더 열심히 벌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엘이디는 지탱하고 있는 스탠드가 있는데요. 이 스탠드 위에 달린 T자형 스탠드 하나랑 아래에 있는 A 스탠드가 있는데 이 스탠드 총 값이 십만 원 정도 합니다. 또 제가 가끔 쓰는 액션캠 같은 것도 바로 이 비시아 미니입니다. 캐논에서 나온 액션캠 같은 액션캠이 아닌 것인데요. 캐논에서는 이걸 출시 당시에 오디션캠이라고 불렀습니다. 왜 그런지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그렇게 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것은 고프로랑 되게 비슷한 그런 광각의 촬영을 할 수 있고, 그런데 고프로보다 훨씬 좋은 화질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신 고프로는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죠. 이것은 아직 풀 에이치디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도 꽤나 간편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을 앞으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은 저를 찍을 수도 있습니다. 안녕. 여기 아래에 이런 것도 있어서 이렇게 내려서 어, 이렇게 잡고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거치대 형태로 촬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구형인데요. 약 이십만 원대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 관련 장비들은 되게 비쌉니다. 제가 가진 장비들은 다 업계 최저가 장비들인데요. 가장 작고 딱 필요한 기능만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비싼 걸 보면은 영상하는 사람들은 역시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많이 벌 겁니다. 오늘 제 장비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